어떻게 시작함?
좋아, 이번에도 감전 극딜 렝가? 피오라다, 피오라! 야호, 상대 텔이다.
아, 재정아 못하면 네가 캐리 가능하냐고.
아, 나 근데 피오라가 렝가 카운터야.
어?
왜냐면은
아니 여기서 내가 아까 미드기 때문에 솔킬 한번 따줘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에 한번 깔끔하게.
응수에 강화 Q가 막히면은 바로 서렌. Q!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
와.
미드야?
와, 저거 죽는 거 아니지?
와, 쩐다.
집 가야겠다, 이제.
나 이번에 여름에 컴퓨터 사면은 가져올 생각 있어, 집에.
저 다 같이 집 가는군.
그러니까 내가 집에 모니터는 4개 있는데 내가 없어가지고 모니터 처음 봤거든?
네.
모니터가 아, 모니터는 얼마만 비싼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한 모니터는 한 30 넘어가도 비싼 거지.
나 있음.
진짜?
어?
그 PC방 모니터 샀어.
PC방 모니터는 그렇게 좋은 걸
그 삼성 거 있잖아.
안 돼. 삼성 거는 좋은 게 없어.
나 분명 음악 볼륨은 껐는데 왜 소리가 나는 거지?
커브드 모니터 그거 안 사?
삼성 건 좋은 게 없어.
삼성 거 커브드 모니터 PC방 가면 있는데 그거 32인치짜리.
커브드 모니터면은 뭔가 좋아 보이네.
나중에 한번 와서 우리 집 와서 파티.
안 가.
왜?
뭐지? 이제 또 소리가 안 나네.
왜?
가만 게 왜 가, 거기를.
안 와.
일단은
뭔 소리야, 그거.
아, 본체만 사면 됨. 본체. 본체 빨리 사.
최대한 이거 응수 안 맞게. 아유, 뭐냐, 여기.
아니, 그렇게 못 사. 야,
이렇게 QQ가 아주 기본적인 1렙 딜 캐악도. 좋아, 잘 가라 집에.
야, 재정아, 아, 동훈아, 탈론은 미드야? 아, 나가야 되겠다, 게임.
왜 나가?
야, 그럼 아리를 어디 할 수 있냐?
하지만 그레이브즈를 부를 것 같으니까.
아니, 원딜 탑.
야, 그, 아, 어디가?
서포.
아리, 빨리 어디가? 탑 아리 했는데 어디가?
근데 모르고
아, 빨리 말해, 어디 가냐고.
탑 하라고 탑 가라고 탑.
1을 찍어버렸는데 어떡하지?
애들이 다 점점점 했어. <laughs> 내가 존나 우겼거든. top이 위에지.
위에.
아, 오케이, thank you. 야, 어떤 애가
하지만 그레이브즈가 온다 해도 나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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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내가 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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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였거든?
어.
그 미드 선 이랬어. 상대는 다른 애가 점점점 다른 애들이 서포 누구임?
가볍게 미드는 따이는 것 같고,
S?
애니는 뭐야? 애니가 아지리아 서폿 아니야?
와, 저게 안 따요?
제드는?
걔는 이제
야, 이 미친놈.
계속 속박도 해주시고
야, 그러면 얘는 걔 리신은?
넘어가고
야, 자야는 자야.
한 대 맞아도 괜찮고, 왜냐면
그럼 나랑 같이 가면 돼?
아니? 너 풋이야?
나 top이라며.
나는 킬각을 볼 거니까.
나 아리야. 아, 나 어디냐고, 그니까.
인라인 위.
그니까, 그 top이잖아.
너 탑.
아, 미친 리신 따이겠네, 이거.
오케이, 게임 끝.
이게 무슨 소리지 계속?
이겼다. 재정아, 나 1등한 거 보여줄게.
어, 꼭 보여줘.
뭐라고?
꼭 보여달라고. 왜?
뭐지? 분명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건 맞는데. 왜 롤 소리가 갑자기 안 나지?
야, 도훈아, 나 하나 물어볼게. 여기 지금 상대팀이 아리 이즈리얼 파이크 잭스 마스터이거든?
좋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 아주 좋아.
나 누구랑 싸워야 돼?
너 잭스.
아, 잭스 개쓰지 않아?
네. 좆됐어.
아까 말한 거, 야, 나 파이크는 처음 보는 애야. 아, 진짜? 야, 여기도 아리 있는데 아까 밀어든 해야 돼.
좋아. 하지만 난 할 수 있어.
아래 이지. 너 탑이.
와, 나 이거, 야, 이거 뭐지?
아, 저 스킨
이 노란 색깔 이름 뭐지, 이거? 그 이름 그거 뭐냐, 도훈아. 내 스킨 중에 노란 거.
여기서 점프하면서 WW.
어, 나 파란색 그냥 파란색 아니야. 노란 거. 랩 5 찍으면
저기 그걸 따시겠다고요?
예,
이별이야?
어, 나 빼고 전면 다
절대 못 들어가겠는데요?
가능, 가능.
있어.
쌍 점화긴 한데.
그럼 진짜 몰라? 레벨 100이어서 모르는 거야? 와, 나.
와, 진짜 아깝다.
오케이, 적
야, 쟤네 노정글이라는데 그럼 어떻게 우리는?
노정물이면 우리는
괜찮아. 우리가 이기고 있어.
아, 너무 아깝다. 점화 좀 한 0.5초 뒤에 쓸걸. 잠깐만, 봇은 저렇게 한다고? 아니야, 신발을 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뭔가 애들 겁나 잘할 것 같아.
미드 미야.
야, 내가 레벨이 8이거든? 근데 막 애들이 막 다 얘기해. 막 쟤네 노정글이면 초반에 이긴다. 내가 덜덜 덜덜 했거든?
왜냐면 쟤는 아마 부캐겠지?
마이 괜찮? 담당 가능 막 이런 거 다 물어봐. 지금 레벨 8이야. 그러다가 이제 10분 있다가 이 새끼들 패드립 하는 거야.
그치?
감당 못한다 해 빨리. 감당 못한다 해 빨리 지금 당장. 상대 투탑이란 거 한마디로 top에 두 명이 온다는 거야 한마디로 노정글이란 거.
근데 얘가
2대1 해야 된다는 소리야.
2대1 해줘.
에바 참치 자신 없어.
너 혼자서 2대1 해야 돼 한마디로. 빨리 스킬 냈어.
근데 저 그냥 자살할게요.
나는 스킬이 없으니까 한번 사려주고.
자, 이거 당연하고.
오! 야, 제발, 제발. 벌써 왔어.
아,
왜 거기가 나가 있냐고 미친놈아. top 두 명이라고.
한 명이 진짜 한 명이.
한 명이? 백사 한 명이?
진짜?
아니 그냥 딱 Q 돌 때마다 Q 던지는 애한테 명치.
아, 점화가 없어가지고. 좋아, 리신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
명치가 어딨어 내가.
명치 있잖아, 안 보여? 명치. 아, 뭐 어떻게 못 맞추냐. 명치 맞추라고.
아, 제발 누가.
평타도 명치 때려요 빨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평타도 상대 명치 때려야 된다니까.
여기서
아, 명치. 아.
아니 어쩌라고 나보고.
쟤 때려, 쟤 때려.
야호.
쟤 때려.
아, 나 근데 약간 미니언 존나 못 먹어.
응수에 막혔지만 킬을 딱 따주는.
안 돼, 쟤한테 평타 때려. 너 진짜 다 때려. 너 미친. 아니, 아니, 괜찮아.
님 캐리 가능하세요, 님이? 님이 하시면
아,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
아, 왜?
옆에서 좀 까는 맛이 있는 거지.
아, 한번 해보자.
아, 네가 재미가 없어.
아, 너 지금 킬 딸 수 있어, 얘?
6시 가야지.
당연하지.
지렸다.
아니야, 이럴 거면은 라인을 한 라인 더.
아, QW 바로 딸 수 있어.
당연하지. 제가 아마 두려울 거야, 나중에 보면은.
어, 제가 나중에
와,
좋아.
그래, 제가.
좋아, 이렇게 딱 잡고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 좋아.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 Q로다가 피 큰 거 먹고.
가면 되는 거지. 너무 쉽고.
Nice, nice, nice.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만 하면은?
그치, 그치, 그치.
타이밍. 어, 잘하면 딸 수 있겠는데?
티아멧이랑 이렇게 가야겠다.
킥킥킥 해야 되겠다, 한번 따고. 아이씨. 부들부들하잖아.
<laughs> 졸라 좋아하네. 아, 너 죽겠다, 너 죽겠다.
아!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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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매혹이야?
W.
매혹이야? 안 죽었어. 아, 지 못하겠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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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못하겠어.
<laughs> 옆에 레벨 8 친구 짱 웃기게 하네.
2번, 2번, 2번 눌러, 2번 눌러.
뭐, 2번 뭐?
2번, 2번.
아, 2 누르라는 줄 알았어요. 아, 저기 잘하네.
Q도 되는 거 알려줄게.
이 누르라니까 영원히 누르는 줄 알았다고?
내 2라고도 말하지도 않고.
아, 뒤졌잖아.
아니, 미친 어디 봐. 야, 미친놈아. 이를 외우고 다녀, 외우고.
야, 너 한번 해봐. 빨리 해봐. 진짜 빨리.
내가 할 수 없어.
한 번만 따줘. 한 번만 따줘. 세 번만 따줘.
이렇게 부시 위에서 계속 해주면은
못할 생각 있나 보네.
아니, 쟤도 못하냐?
이거 그 뭐지?
아, 저 못하냐.
표시 그 4개 모서리
야, 조져, 빨리.
내 레벨에서 좀.
다 안되기 때문에
아가씨 빨리 조져봐.
조져봐요.
쉽게 딸 수 있고, 이번 라인 딱 밀고 집 가면은 딱이구만.
동훈이 형 아니다. 우와, 막,
네.
당했습니다.
그레이브즈가 어디쯤 모르겠지만 이 정도 하고 집 갑시다. 아, 아깝다. 보다 아깝고. 괜찮아. 지는 내가 이길 수 있어.
우와, 뭐야. 우와, 저기 빨간색밖에 없는데 저기 왜 들어가는 거? 님아, 저기 빨간색밖에 없는데 왜 들어가요?
네네네네. 기다려봐요.
우와, 우와, 개잘 먹어. 와, 미니언 개잘 먹어.
다 놓친 것 같은데?
우와, 미니언 먹는 거 보소.
다이애나 어디 갔지?
왜 저래?
일단은 레벨 차이도 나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고.
귀향하는 거야.
방금 거 예측 잘했다. 아, 근데 궁금한데 미니언 하는데 쟤는 저기 내가 눈이 보여 저기?
당연하죠. 미니언들이 있으니까.
바람 소리가 이게 녹음이 될라나? 바람 소리.
미니언이 얘 눈이 되는 거야.
바람 불고 있어.
존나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박도훈? 님 뭐하세요?
잘 줘요.
한번 이렇게 지배하는데?
어디 가셨지 이분?
니마 니마 니마!
아유, 어디 가셨지?
잡았잖음, 잡았잖음.
저기 피오라.
아니 내가 죽으면 안 되잖아.
잡았잖음.
내가 잡아달라는 건 압도적인 실력으로 잡아달라는 거야. 어?
밑에 펠로는 누구야?
수계님?
이 새끼 점멸도 없잖아, 미친. 와. 점멸.
나 가고 있긴 한데.
진짜 너무 쓰레기인데요?
자야가 돼야?
학살 중입니다.
미드 밀렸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아달라는데? 거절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절.
좋아.
한번 가자.
와, 질리언 짱짱.
에이 막 나쁘지 마이.
어.
왜?
미니언이 상대가 다 처먹을 것 같아. 미니언 존나 많아. 잭스가 잘 크겠어.
엥? 다이애나가 타봤네.
왜?
이럴 수가.
왜 수학생인데? 이거 진짜 쉬운데.
정말 진짜 좀 사리면서 하면
피오라 030이야.
잡았어.
다이애나 020임.
다이애나보다 못 컸어 피오라.
이게 또 빡치네. 이야, 역시 1층 박도훈 딜 개먹네.
뭔 소리야?
빨리 매혹해.
아, 너무 아픈데?
매혹 성공 따라 따라. 이건 진짜 따라.
맞습니다.
와, 미쳤다.
고마워요?
1층 갓도훈이구만.
님 땄습니다.
하지만 딸 수 있다.
이제 님할 차례입니다.
저만은 20초고 에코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 오케이. 아, 이게 2kill이라고.
아니 뭐야, 그럼 이거 뭘 봐요?
한번 따주고,
아,
아깝군.
한번 템 좀 하나 따게 해줘.
오케이.
하지만 딸 수 있다.
템 하나 맞춰주고 갑시다.
그브가 올 수도 있는데 그브가 왔네. 말하자마자.
그래야지 제가 뭐 깝치는 하죠.
여기가 핑하였네.
깝치면 뒤져요, 님 쟤한테.
왜요?
이제 언제든 깝치면 뒤져요, 쟤는.
아, 잘못 눌렀다.
쟤 정말 사기치는 거예요.
아,
아니 잠깐만, 저거 안 죽냐?
적에게
죽지? 그지.
오늘
그 궁이 날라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K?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몰랐다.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무스하고.
빨리 먹자.
궁!
적을
아하.
아, 돈이 너무 잘하냐?
아니요.
돈이 롤 열심히 해.
그
정원이도 잘해?
나 못해.
누가 먹었냐?
1대1 하면 누가 이겨?
바이라고 합니까?
1대1 하면 누가 이겨?
나쁘지.
어? 빨리 왜?
가만히 있어야지 나는.
왜?
조용히 있어야지.
아, 네가 졌어? 아.
조용히 있어야지.
뭐야, 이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대1 해봤어?
아! 아, 연타.
뭐야, 쟤. 뭐야, 쟤.
연타.
아, 근데 애들이 또 싸워. 제드가, 어? 또 싸워. 애니 뭐해, 애니 뭐해 그러잖아.
Q.
뭐하냐, 넌?
점프.
넌 진짜 뭐하냐? 넌 진짜 뭐하냐? 오호, 지렸다.
안 보이십니까? 뭐 하냐고요?
피오라 형 다시 오셨네.
개싸죠. 뭐 합니까?
근데 W 없으니까 약간 사리고, 그분 여기 있고.
아리 잘한다. 와, 지렸다. 내 끝까지 따라오기 와, 지렸다. 이야, 이야,
답답이죠.
이렇게
이야. 이게 100레벨 넘는 이런 형들 있는 거야.
이번에 바꿔놔야겠다.
당연하죠. 이긴
너 막아주지. 내가 가.
궁을 쓰자.
먹고.
궁을 쓰자. 좋아.
나 못하는데?
누군가 여기로 오지 않을까?
개못하는데. 방금 개뽀록이었어요.
뒤질라고.
그 텍스 이제 템 사고.
뒤질라고 진짜. 와.
템 사고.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피오라 뭔가 잡을 수 있는 각이야.
이제 네가 하면 돼. 이런 거 존나 쌤.
어?
얘 니가 하면 돼.
야, Q 아, 뭐야. 그 뭐야. 그,
연타 하려면
하려면
아예 어려운 게 그냥 상대가 이거는 맞출 수 있는 거 맞춰야 돼.
좋아, 좋아. 터뜨려도 내가 이기기 때문에 그냥
상황에 따라 달라.
W.
Q든 W든 뭐
야, W 맞히는 게 아니잖아.
학살 중입니다.
W 맞추는 게 아니지. 쓰면은 있는 건데 그래도 한 명한테 대부분 몰아맞추는 게 좋지. 미드 갈 때.
가져? 가면
자신 있다면 너가.
형 자신 있지?
아니야. 그만 죽이자.
형 자신 있지? 형 노빠꾸야. 어이씨.
잭스.
어,
아니면은 피오라가 한번 더 올 수 있으니까.
지금 1대1 느낌.
오!
궁 쓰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바로 바로.
오호! 하긴 여기에 다이애나 가긴 했어.
이제 막아 궁 W W.
오, 야, 야, 찌뿌 찌뿌
비켜.
피오라가 안 오니까 그냥 밉시다.
아!
애들 옆에서 짱 시끄러운데?
안돼 안돼.
아, 이 새끼네. 아, 나 왜 못, 와, 뭐야, 이.
네, 끝났고. 수고용.
야, 이거 니가 그냥 계속 해야 돼. 이거 너무 해야 돼 이거는.
잡시죠.